이제 여러 가지 이벤트 같은 걸 담당하고 있는 이제 그런 회사가 있습니다 어? 그레이 픽처라고그 곳에서 사저진 기사 대리라고 합니다. 아유, 반갑습니다. 네. 아유, 반갑습니다. 네. 네. 자 네. 우리 다 계신데 여기 하객분들 설명해줘야 될것 같아요. 지금 들어오시나 하객분들 많이 들어오세요. 취입금 내셨나 모르겠는데 설명만 자자 해드릴게요. 이게 이제 그레이 픽처가 어떻게 생겨진 사냐면 그 예스24라고 yes, 이 1년에 24살 결혼시키는 음. 회사가 있습니다 음. 거기랑 해외로운 결혼생활이라는 회사가 있거든요 음. 거기랑 이제 다 합해갖고 힘을 합해갖고 하하! 하객분들 사진들 정신들 없으시냐 아직 그 화이팅 네, 많이 찍으시죠, 말이시죠 네, 그리고 이제 저희가 이렇게 해서 결혼식까이 다니면서 이벤트 해드리고 사진 찍어드리고 선물도 드리고 우리 당한 인터뷰도 하고 이런 회사입니다. 아이고, 너무 멋지십니다 신랑 신부님, 아, 어이고신아고싶부 아예 긴장 많이 하셨네. 제가 몇 가지 질문 같은 거좀 하고, 그다음에 이제 하객분들 선물 드릴 거좀 진행을 하고 인람들이 웃으시는 거죠? 하객분들 이렇게 다긴장 네, 나 찍는 건 아닐 거 아니야. 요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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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아, 네. 자 우리 신랑 들러리 되시네 네. 신랑 들러리니까 는 신랑에 대해서 한마디 좀 부탁드리려고 그러는데 우리 신랑 이 신랑이 모든 면이 좀 훌륭하다고 들었어요. 네. 그런데, 그런데 결혼한 다음에 이것만 고쳐주면 정말 100점짜리 신랑이다. 아. 신랑이 친구니까 한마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친구가 네. 다 좋아요. 네. 성격도 좋고 네. 와, 아니한테 또 잘하고 왜? 네. 잘하고 가자는데. 아, 신발을 네. 너무 많이 사. <laughs> 신발이 진해 놓은 거. 아이고 이걸 좀 끊어내야 되는데. 아이고 신발 왜이제결혼 네. 네. 하면은 아, 그만하세요. 겠 예, 저축부터 해야 되니까. 아, 그럼요, 네. 네. 친구 친구 눈 보고 얘기해 네. 신발 그만 사. 어, 아이고 저뭘 네. 친구입니다. 네. 아, 잠시만요. 네, 반갑습니다. 어, 들노 너무 예쁘고 아, 좋네요. 좋네요. 아이, 이제 이제 들어오셨나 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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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편하게 여저식 거좀 드시고. 자, 우리 신랑 신부. 아. 네. 너무 아름다우십니다. 아이고, 너무 멋지시고요. 잘한다. 요거 이제 제가 이제 하객분들한테 선물도 제가 몇개 갖고 왔는데 어. 요거를 동시에 같이 말씀해 주셔야 답이 딱 나와야 <laughs> 선물을드는 거예요. 네. 네, 이벤트 회사니까 네. 긴장하지 마시고 네. 자, 어깨 좀 푸시고 신부님들 <laughs> 푸시고 신부님 네? 네. 다못 만나보셨으니까 <laughs> 인사 좀 하시고 눈 네. 인사하시고 네. 네. 갑니다. 두분 네. 연애 기간이 얼마큼 됐는지 마시는 겁니다. 자 하나 둘셋1 <laughs> <답변! 답변! 웃음> <laughs> <laughs> 아, 아, 아 아니첫 네. 연애기가, 연애기가 처음 만날 때부터 아, 그럴 수 있어요. <laughs> 처음 만난 건 3년 전인데, 네, 연애를 네, 1년 반 네. 동안 하셨구나. 네. 아, 그럴 수 있어요. 이거는 내가 충분히 이해할 수 있으니까, 다음 문제 내드릴게요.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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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분 이제 사랑하니까 결혼하는 거잖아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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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하면 또 이제 부부니까, 부부 될 거니까, 아, 네. 네. 스킨십 중요하잖아요. 네. 오, 네. 네. 두 분의 첫 키스 장소 어딘지, 이와 맞힌 겁니다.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아파트! <laughs> <laughs> 어디라고? 극장. 아 이건 이건 하객분 계시니까 오해하시지 마 극장형 아파트. 아 아파트형 <laughs> 극장으로 가지? 아, 그, 그 아파트지하에 그 뭐라고 하냐 그거? 아파트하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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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네, 아, 아, 네. 네. 아. 네. 아. 네. 네. 아, 아, 네. 아, 네. 아, 아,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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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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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갑니다 하나 둘셋 아파트! 아파트 아 맞습니다 <laughs> 예자두 예. 분이 처음 반했었을 때 그때 그 순간을 생각하면서 서로에게서 한 마디씩만 맞다. 예, 그런다기 전한마디씩 맞다. 고백 예예어 예. 예? 예. 너무 예? 저를 설레게 예? 하고 <웃음> 당황하겠지만 <웃음> 하지만 너무 어제 몸을 맡긴 것 같습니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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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의 <저희> 모든 걸, 모든 걸 맡겼다 아리 신랑 기장에서 그래 기장에서 모든 것 맡겼다 여기 이제 너무 틀어지게 쳐다보시자 네네네 좀 조절하고 네, 야되 네, 네. 우리 신부님도 신랑한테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네. 지금까지 너무 잘해줘서 고맙고 아이고, 아 고맙습니다. 앞으로도 아이고, 잘 부탁하고 고 신발은 그만 사자 어머세요 <laughs> <laughs> 아, 벌써 벌써 멋진 신분이신 네. 것 같아요. 아, 고맙습니다. 우리 아, 네. 사회 보신다고 들었습니다. 예, 네, 맞습니다. 어, 장갑 어, 장갑요 네, 보통 네. 하얀색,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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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하시는 색깔인가 봐요. 맞습니다. 네, 예. 예. 남미 이없것요 아, <laughs> 자, 우리 사회 보시니까 어. 어, 가능하다면 우리 신랑 신부에게 어찌 말씀 하나 좀 부탁드리려고 하는데 결혼 생활할 때꼭 지켜야 할이 다섯 가지만 지키면 결혼 생활 멋있게 할수 있다. 이그 다섯 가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하객분들도 함께 들어주시고 네. 가장 중요한 다섯 다섯 가지 네. 어. 결혼 생활에 가장 중요한 다섯 가지 사랑사랑 예. 양보 양보 어. 예. 배려 배려 어. 어서 많이 들어봤던 얘기인데 뭐가 예. 예. 있을까? 돈, 돈, 예, 예, 돈. 돈. 예, 돈. 예. 그리고 예. 저축, 저축, 아 예. 예. 아, 예. 아, 이렇게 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다 다시 말씀 부탁드려도할수 할 있을까요? 예. 네, 시작. 사랑, 배려, 양보, 양보, 돈, 돈 저축. 저축, 예, <laughs> 좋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자, 요용답처럼 제가 말씀드린 거고, 네, 네. 네. 런거 갖고 질문 드리면 좋을 것 같아. 우리 사회자님께서 네. 네. 기 이 결혼식, 오늘 이 결혼식을 한 단어, 또는 한 문장으로 표현한다면 뭐라고 얘기하면 좋을까요? 한문장 네. 요 어, 새로운, 네. 새로운 눈 새로운 네. 눈! 눈, 눈, 네. 눈 내리는 거 봐요, 눈 네, 새로운 어떤 눈. 의미인지 어, 아마 뭐 오늘 결혼식 끝나면 여러분이 다 아시지 않을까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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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오 어, 결혼식에서 새로운 눈은 또 처음 들었어요 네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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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역시 사회적 뭔가 달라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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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도 결혼식도 네. 보면서 네네 네. 네. 아이 아, 결혼식 많이 봤는데 네네. 오늘 기대됩니다. 네네. 아 a s in the world. I was 리 n the world. I was in the world. I w a 고 in the world. I was in the world. I was in t 한다 world. I was in t 다 새로운 세상이 열릴 것이다. n t 네. 아 e world. I w 아. s in the w o 더 많이 하는 커플들이 생길 수도 있고. 아, 네, 네. 그런 가지 네. 의미가 있지 않다습니 네. 새로운 세상이 열릴 것이다. 신발 그만 사라내게요. 네. <laughs> <laughs> 네. 네, 네. 아, 분위기가 요새. <laughs> 네. 자, 우리 신랑 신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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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 신랑 신부께는 좀 직원이 들러리니께서 그렇게 어, 말씀하셨으니까 네. 두 분께는 이 결혼식, 이 결혼식이 끝나면 앞으로 어떤 세상이 펼쳐질 것 같은지 요거제가 한번 질문드려요. 우리 신랑님. 네. 어, 네. 세상은 네. 바뀌지 않을 수도 있지만, 네. 여러분들의 눈이나 네. 세상, 네. 여러분들의 마음은 바뀌는 그런 세상이 왔을, 왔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세상이 바뀌진 시작? 않지만, 네. 여러분들의 안에 있는 마음이나 그런 세상이 바뀔 수 있는 부가 대답이, 네. 네. 하기꾼들한테 얘기하는 건데, 두 분이 결혼하시는데, 여러분들 세상이 바뀐다고요? 아, 네. <laughs> 대단하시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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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맞아. 결혼식은 또 이게 렇 널리 퍼질 수 있는 또, 아, 저희 또 그렇지. 네, 예, 취지가 있기 때문에. 아들러리 친구 맞네. 좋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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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신부님 좀 신부님. 네. 제가 이거 하기 때들에 보통 아시는 분들이 오시는데 너무 긴장하셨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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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어떤 세상이 펼쳐질 것 같은지. 네. 음... 제바람은 미소의 세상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미소의, 미소의 세상. 세상. 네. 웃고 살자. 네. 네 그런 <laughs> 세상이 왔으면. 여러분들 행복하게 살 테니 여러분들도 웃고 살자. 네. 뭐 이렇게 이렇게. 네. 네. 어 여기 이 결혼식은 약간 뭐 대단한 결혼식 하시나 봐요. 황보하지만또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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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황보하지 않은 결혼식이. 네. 아 그렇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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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통 결혼식 다 그렇게 얘기하는데. 네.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제가 아까 깨끗 <laughs> 못하셨는데 내 네, 선물 갖고 온거 드려야 되니까. 어, 선물 네. 드리려고. 네. 아유 고뭐 우리 네, 올라오지 마시고 네. 선물을 갖고 오세요. 네네네. 들어오세요. 네. 아유, 참... 네. 네. <laughs> 아유 수고가 많으시네. 일도 아, 네. 잘하시더라고요. 네. 자. 세장씩 뽑아주시면, 세장씩 네. 오늘 하객 분들 들어오실 때 표를 드가 드렸거든요 네. 세장씩 뽑아주시면 그분들한테 저희가 선물을 드릴 겁니다 네. 어떤 선물인지 아마 들으시면 깜짝 놀랄 거예요 오 들러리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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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잘 잡으시네요 네. 네. 네, 좋습니다 3장, 3장 어휴, 우리 신부님도 긴장하셨어 <laughs> <에이>. 손에 땀이 나셔가지고 아휴 신부님 지금 엄청 떨릴 때죠 그 장갑 벗고 가셔도 될 텐데 그. 아, 네, 예. 괜찮습니다 아, 그래요? 네. 네. 좋아요 네. 아, 예, 예. 요 다행이다. 다행이야. 네, 그레이 천째 그레이 공비라고 돼. 예, 네, 자, 자, 우리 네. 들러리님께서 발표해 주시는 분 당첨되시면 아까 제가 얘기했죠, 예스 2 4라고1 년에 2 4살 결혼시키는 거예요. 네. 네. 거기서 나중에 여러분들 결혼하실 때만 원, 만만만 원, 이게 원화에 원화 만 원, 만 원을 드리는 거예요. 어. 어, 만 원. 요거 세 분께 드리는 거예요. 우리 하객분들이 샤이하죠 네. 좋아지도 않고 네. 그냥 할 일들 하는것 같은데 네. 가겠습니다. 네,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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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습니다

아, 저 들러리니까. <laughs> 네. 아, 우리 <laughs> 오랜만이야. 아, 아 오랜만이 아유, 너무 좋죠. 네, 축하드립니다. 복... 자, 우리 신랑 신부께서 뽑아주신 분들께는 뽑았어. 네. 뽑았어요. 네. 어, 뽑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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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요 뽑았어요. 뽑았요뽑았어 2층 5열 5 5 5 영어 5열 9번 5열 9번 어이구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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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하드립니다 3만 원예좋아하시나예 네. 아, <laughs> 네. 2층 2층 Q열 Q열 아까는 5지문 Q O Q 오, 네, 네 Q열 3번 Q열 3번 오! <laughs> 2층 1층 k 열 k 18번 1번 k 열 18번 뒤쪽이 어디 어디 계셔? 어디 저쪽에 어리습니다 시간이 별로 없어. 빨리빨리 네. 아, 진행해 빨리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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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네. 2층 Q 1 1번 Q 네. 1번 저쪽 끝에. 아이고! 습니다 예. 잘 보이시나 모르겠 2층 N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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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번. 12번. N열 12번. N열 12번. 2층 앤열. 예 네, 네, 가운데 네, 가운데 네. 아이고 지금 정신이 없어. 어, 정신이 없어. 어, 네. 1층 g 열 g 11번. g 열1 1번 1층 12번. 1번저저저 어. 저, 그때 아니저 머리 걸으신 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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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았어요아럽게던드셨어 에이 네, 축하드립니다. 우리 사회자분께서는 네. 5만 원, 5만 원. 네. 사회자분 네. 아, 뭐 처음 웃으십니다 예, 여러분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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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층 D열 g 열2십번 g 열 20번. 지연 2 0번 저기 저기 있어 있어 왜나못 아, 봤는데 예. 예, 예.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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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만원 오만 원1층 무대서 무대서 S L 열 S L 열 아, 스테이지, 스테이지 레프트 이건가 없나요? 예예예예십번1 1번오 오랜만에 왜요 오랜만에 그죠 예 오랜만에 그죠 예감드립니다 다음 1층 H 열 H 열2 1번2 1번 어디서? 어디 어, 축하드립니다, 어이 네. 축하드니다른 결혼식에서 이런가봐 환호가 나오고 그런다고. 근데 여기는 이제 또 사진을 찍고 하시니까 네. 어, 조용하신 또 분들이시니까, 자 이제 여기 사진 찍고 계신데 사진 찍는 시간 갖겠습니다. 이게 참 웃긴단 말이야. 아, 네. 네. 사진 찍고 있는 사진 찍는 시간. 진짜 네. 서 갖고 이쪽부터 네. 여기, 여기 아, 네. 봐서 왼쪽 문에서부터 아, 네. 제가 들리실게요 네. 갑니다. 자 결혼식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는 표정으로 결혼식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살겠습니다 하나 둘셋 좋아요 자 이제 객석 1층 왼쪽 보시면서 자 어려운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경손원한 마음으로 살짝 미소 주면서 하나 둘셋 좋습니다 자 이제 2층 바라보시면서 2층 바라보시면서 이번에 하트 한번 해볼까요 하트 2층이니까 우리 큰아트 보죠 머리로 한 큰아트 하나 둘셋 귀엽게 좋아요 좋아요 자 신부님 신랑이 한쪽만 하고 있어요 한트 아, 하나 둘셋네 <laughs> 좋아요 자 이제 1층 가운데 쪽 보시면서 애교 있게 애교 있는 표정으로 저희 결혼에야 쑥스럽지만 응원하셔서 감사합니다 하나 둘셋 애교 있게 좋습니다 <laughs> 자 오른쪽 보면서 오른쪽, 저희 돈 많이 벌고 저축하고 살겠습니다 라는 의미로 돈을 표현하는 부자된 표정으로 하나 둘셋 고맙습니다 자 이제 오른쪽 무대 쪽 보시면서 자 제일 애교있는 표정 한번 지볼게요 애교있는 아셔서 감사합니다 귀엽게 하나 둘셋 좋습니다. <웃음> 자 <웃음> 마무리로 <웃음> 마무리로 이제 그 하객 팀들과 같이 한잔 축하야죠 제가 아, 찍어드릴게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바라보고. 오. 갑니다. <laughs> 시간이 없어요. 빨리빨리 빨리 해야 돼. 어. 하기. 안녕. <laughs> 갑니다. <웃음> 하객분들 너무 샤이 하시다, 그죠 네, 네. 결혼식은 좀 음. 재밌게 즐기시고, 아 이거 결혼식 시작하면 사진 안 돼요. 이제 사진 꺼주시고, 저도 불러나겠습니다. 아, 고생하셨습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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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밖에서 화장당하셨어요. 아, 아, 네, 네. <laughs> <여기. 웃음> 네, 네. 네, 네, 네. 사진 식권으로 대체할 테니 아, 맛있다고 소문 들었어요. 보통 결혼식 끝나면 이런 거 하는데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